안녕 여러분. 오늘은 좀 미루고 미루던 택배 뜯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거. 로우클래식에서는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보는 건데 이 자켓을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생긴 알파카 자켓이에요. 이게 지금 예약 배송이 걸려가지고 저도 주문하고 거의 한 받기까지 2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안에는 이렇게 누빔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안에 이너 니트 같은 거 잘 껴입으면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오, 어머 예쁜데? 너무 예쁜데? 주머니는 양쪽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저는 사이즈는 S 사이즈를 했는데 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박스핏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정핏도 아니어서 좀 적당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의 핏입니다. 키가 160인데 딱 이렇게 엉덩이까지 덮는? 주머니는 여기 뜯어서 입을 수 있게 돼 있고 지금은 실밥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안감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좀 희끗희끗하게 털이 올라온 듯한 그런 소재감이 포인트 같아요. 다음은 목도리인데요. 짠! 요거는 펀프롬펀에서 구매한 목도리예요. 약간 이렇게 스트라이프기는 한데 이 털 결이 좀 고양이 같다고 해야 되나? 고양이 같은 느낌이 드는 목도리예요. 보는 거랑 달리 좀 만졌을 때 엄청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되게 부들부들한데 대신 털 빠짐이 조금 있어요. 흰색 옷이랑 입었을 때 이 검정 털이 조금씩 묻어나는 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살이 닿았을 때도 까끌거림 같은 게 하나도 없어서 괜찮아요. 근데 되게 따뜻합니다. 부드럽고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다음은 이 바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짠! 울 반바지. 타이즈랑 같이 입어주려고 반바지를 오랜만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도매택 제품이고 요즘에 여기 옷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리에트 제품입니다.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핏이 생각보다 약간 이렇게 밖으로 퍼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되게 밖으로 퍼져 있는 무슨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 그래서 허벅지가 살짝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거는 실측 잘 참고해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핏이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입고 밑에 회색깔 타이즈 같은 거 신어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만족. 그리고 다음은 요 이너로 입을 만한 니트를 구매를 해봤어요. 좀 따뜻해 보이는 노란기가 많이 도는 그런 아이보리 컬러의 브이넥 니트입니다. 까끌거리는 정도는 저는 원래 피부가 좀 그렇게 예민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웬만큼 까끌거리는 거는 그냥 맨살에도 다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막 엄청 까끌거린다라는 느낌은 좀 잘 안 들긴 하는데 예민한 분들은 까끌거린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좀 무딘 분들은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정도? 이런 느낌이고 여기 파임 정도가 되게 깊게 파인 그런 브이넥이 아니어가지고 출퇴근할 때나 되게 좀 편하게 입기 좋은 니트인 것 같아요. 스킨톤 이너 나시 하나 입었는데 비침 정도는 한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장이 생각보다 길지는 않아요. 이 정도? 뒤도 이렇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네. 짜란! 시엔느에서 청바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 품절 풀리는 거 진짜 <laughs> 기다리기 힘들었거든요. 재입고 알림 걸어놓고 풀렸다 그래가지고 얼른 들어가서 샀는데 제가 사고 얼마 안 있다가 또 다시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바지길래 얼마나 예쁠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허리에 이렇게 가죽 패치로 시엔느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깨알 포인트 너무 귀여운데요? 컬러가 약간 좀 빈티지한 컬러예요. 이런 느낌입니다. 컬러는. 저는 사이즈는 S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어요. 청바지다 보니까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기모가 있지도 않고 그래서 추워지면은 한겨울에는 못 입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때까지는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바지 핏이 예술이에요. 헉, 너무 예뻐. 제 키가 160인데 딱 요 정도까지 너무 예쁘게 오는 기장이라서 줄이지 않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핏이 너무 예쁜데? 허리는 제가 원래 27 입다가 지금은 조금 살이 빠져가지고 26, 7 이렇게 입는데 요거는 S 사이즈 구매하니까 허리가 딱 이렇게 뜨는 데 없이 이렇게 완전 잘 맞아가지고. 다음은 요거. 지금 입고 있는 거랑 컬러가 거의 비슷한? 거의 똑같은 컬러인데 이런 이너가 있어야지 좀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잖아요. 뭐 코트나 자켓이나 이런 거 안에 좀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어가지고 이 목티를 주문을 해봤어요. 근데 이 목 부분이 조금 덜 늘어나서 이렇게 입을 때 좀 머리가 조금 낑기긴 하는데 입었을 때 어깨 라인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 이것도 엄청 니트가 가볍고 얇은데도 입었을 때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홀가 니트여서 입었을 때 이 어깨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기장은 이 정도? 그리고 또 다음은 요거. 요거는 짜임이 조금 이렇게 성글하게 짜여진 니트예요. 이렇게 요런 느낌? 이렇게 넥라인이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상당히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그런 니트예요. 저는 일단 청바지랑 입긴 했는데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여기에 레깅스 신고 어그부츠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옷은 요거 레글런 니트예요. 이런 디자인이 원래 맨투맨이나 티셔츠로 많이 나오는데 니트로 된 거는 좀 흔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본 건데 너무 귀여워요. 벌써 받자마자 한번 입고 나갔다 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조금 단점이 있다면 요 검정 색깔 부분에 먼지가 진짜 굉장히 많이 달라붙어요. 아마 이 몸통에서 나오는 그 털을 그대로 흡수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뭔가 입다 보면은 아무리 돌돌이로 떼도 이렇게 먼지가 진짜 심하게 많이 붙습니다. 그리고 또 촉감이 좀 많이 까끄러운 편이라서 예민한 분들은 절대 못 입을 것 같아요. 예민한 분들은 아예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촉감이에요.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어깨가 진짜 넓은 편인데 이게 이 어깨 부분이 검정색 배색이 들어가서 그런지 넓은 어깨 체형을 약간 좀 보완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검정 색깔 팬츠랑 같이 매치하니까 딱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니트예요. 이것도 어깨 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최근에 구매한 옷 하울을 좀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좀 취향 저격하는 <laughs> 옷이 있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